안녕하세요. <laughs>
아, 얘네 왓슨은 뭐냐 이거?
뭐야, 얘는 기절인데?
아, 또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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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가자붙다.
아, 나이스. 퓨리 존나 잘하네. 보여주는구나 형.
헤헤. 우리 왕.
<laughs>
<laughs> 사 세대 애쉬는 형이다.
그거는 족쇄 아니니?
어?
어, 저게 필. 콘디 필? 하나 더 있다?
나, 샤, 나 샷건 들고 가는 중. 안 오면 나 죽음.
오, 고고고고고.
컨디 그래.
봐봤어? 하나 더 있었는데 여기? 어, 내, 내, 내 앞에!
와.
아이고 미안, 나 차 와버렸어. 한 다운.
떨어졌어?
걔, 걔, 걔 딸핀. 문 막고 있는데?
이 층에 집에?
반대로 들어감.
<laughs> 나이스.
<laughs>
<laughs> 귀여워 귀여워.
여기 있다.
아씨 반대편 있네.
아, 이거 안 본다고?
개새끼 일로와.
어디 갔어?
파밍하러 간다 파밍하러 간다.
아니, 이거를 연막을 까고 간다고? 개새끼들.
개새끼들. 앞에 사운드. 차에 차에 차에.
어, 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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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
방금필 방금필 방금 방금 방금필 다운 다운 다운.
나이스.
간다.
어 가자.
야, 진짜 필, 진짜 필. 뉴캐슬 진짜 필.
돌격!
완전 필 완전 필.
아니, 이 새끼 어디까지 가?
일.
페파는, 페파는 진작에 빠졌어.
돌격!
진작에 유기했어. 아, <laughs> 페파는 진작에 유기했어, 그 새끼.
다운 다운 다운. <laughs> 페파 차갑네.
에, 일로 와.
아 이 형 미쳤다. 이 형 왜 이렇게 toxic해졌어?
<laughs> 몰라, 왜 이래.
배그 하더니만 toxic해졌어.
어, 앞에 있다.
어 앞에 있다. 우리 쪽 온다 형. 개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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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 앞에 뉴캐슬 개필. 다운.
나이스.
이거 다른 분들 근데.
어, 슛?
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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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 다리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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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필 필 필 필.
나 뒤에 봐, 봐주는 중. 야, 호, 호텔 갔다. 한 팀 빠졌어.
가난하네. 가자. 링 가자.
여기 위에 방금 뭐 날아왔는데?
어. 그래?
지하는 못 써.
살짝 볼게. 아니야 위에 없어 위에 없어.
여기, 여기, 여기 위에.
위에 없어?
올라와도 돼 올라와도 돼. 뒤에 있다 뒤에 뒤에 뒤에.
건물.
아래.
나 다운. 나 만지죠. 나 만져야 돼 나 만져야 돼.
뭐야. 걔 다 떨궜어, 떨궜어?
나이스. 나 힐 좀. 링 살짝 앞이다.
떨궜어, 밑에. 밑에 있다, 이거?
어, 좀 더 앞으로 가야 돼.
지하로 가야 될 때 지하로.
어, 지하 있어, 근데.
어, 내가 봐.
페파백. 앞에 폭 던져줄게.
근데 뒤에 애들 안으로 들어올 텐데, 이거?
앞에 크랙 앞에 크랙 앞에 크랙 앞에 두, 둘 크랙 둘 크랙 와야 돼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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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.
하나 맞았다.
혼니 개피. 는 아니고. 야 다른 팀이다. 나 만져줘.
어, 나 못 맞아?
나 만져야 돼. 나 만져야 돼. 필형 만지고 빠지자. 만지고 빠지자. 원래 자리로 원래 자리로.
슈.
나 배터리, 나 배터리? 나 이거 못 봐줘.
오는 거 봐줘 오는 거 봐줘.
나 봐줘야 돼, 나 봐줘야 돼. 아, 지붕이 필! 아이고, 피 다 채웠다, 벌써.
나 뻑 잘 넣은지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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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었다.
아, 씨발.
야 잠깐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.
이거 퓨리님 밖에서 누웠다.
답을 탄다, 답을 탄다.
하나 개피.
네.
아.
아이고.
까비.
아, 까비. 시원하네, 얘네. 얘네 올라가기 전에 우리가 또 올라가는 게 나을 수도? 올라갔다. 나도 올라간다?
올라왔어? 나 궁 깔게, 위에, 위에.
형, 어, 나 궁 준비해줘. 나 궁 준비해줘. 오케이.
쭉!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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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흰갑, 흰갑, 흰갑.
떨어짐. 형, 나 이거 잡으러 간다.
아,
밑에도 아직 있어.
페파 개피.
아, 나 이거 착각 많다. 잠시만. 저, 컷, 저 집에 둘.
라라컷, 라라컷, 라라컷.
Nice, nice, nice.
어, 집에 둘이야?
오케이, 나 힐 좀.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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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라라 손댈 듯?
아, 확인했어, 확인했어.
나이스.
간다, 나 간다.
궁 썼어? 가자, 가자, 가자.
건물에, 건물에.
궁 쐈어? 아, 내가 보면 돼.
오른쪽에 하나.
필, 필.
밖에.
나이스.
따다다.
오케이.
이바 잘 맞긴 한다.
괜찮지?
짝짝 붙어.
갈까?
준비됐어. 한 명 오른쪽에 있어서. 가던가 이거 여기.
시원하게, 시원하게 갈게.
둘 다.
음, 가자.
둘 다 있어, 둘 다. 빠진다.
나도 공감. 예, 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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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돔.
오른쪽에 지붕이 돈까지.
나 들어왔어.
와, 어디까지 도망가?
어, 얘네, 얘네, 얘네 집으로 다 빠졌어.
내 앞에, 내 앞에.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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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피? 지브필.
지붕이 진짜 필.
라라필, 라라필.
지붕 다운, 지붕 다운, 지붕 다운.
얘 다필, 얘 다필. 와, 내 앞에. 아, 이거. 나, 나, 나 만지기 가능?
알았다.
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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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백. 오케이, 어그로 끌어주고.
뒤에?
와, 나이스.
나이스.
개역가다.
<laughs>
역겹긴 하네.
너네 배가로 가라.
<laughs> 개그나 하러 가라.
페파.
대박펑. 와, 개딸피 대박.
나, 나, 나 가능하긴 해, 이제. 한번 가던가.
궁 있어? 궁 있어?
아, 아, 근데 뒤에서 졸라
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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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쏘긴 해. 아, 뒤에서 졸라 쏴, 씨.
어, 미안. 나 쏘어. 나, 내, 내 쪽, 내 쪽 와봐. 내 쪽 와봐. 얘 밀자, 얘 밀자.
나 지붕.
야, 뒤에서 졸라 쏜다, 씨발.
야, 얘네 테, 테르미 빨분?
하나 뒤에 있어, 하나 뒤에 있어.
페파 아예 빠짐, 페파 아예 빠짐. 내 앞에, 내 앞에 라라. 라라 거의 펑?
여기 왜 안 죽어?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나이스.
나 힐 좀.
나 확인했어?
얘네 뒤로 다 빠졌어.
앞에 밀 생각?
옥테인이랑 페파? 나 배터리 먹어야 돼. 나 배터리 먹어야 돼.
아, 먹고 와, 먹고 와, 먹고 와.
아, 저 새끼 밀게 안 되겠다.
어, 야, 뭐야, 어딨어? 위에 있는데?
쭉 밀어봐요.
옥상, 옥상 내가.
떨어뜨렸어, 떨어뜨렸어.
떨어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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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졌다.
둘 다, 둘 다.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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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 나 힐 좀. 나 봐줘야 돼. 옆으로 돌았다, 옆으로 돌았다.
딸피인데?
아, 미친 새끼 아니야.
왜 안 죽어, 쟤? <laughs> 어? 패드 보색 한번 가? 회색 갑니다.
너 안 쓰면 내가 쓰고. 어, 그래?
들어버렸어.
야, 우리 앞에 있다. 짚라인 깔았다, 얘네.
어, 멀리도 있다. 원래 자리 지키자, 이거 그냥. 얘 맛있겠다.
어, 그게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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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아, 이거 가기가 너무 가고 싶은데?
아, 진짜 개피, 진짜 레 레 레 레버 개피, 레버 개피, 레버 다운.
나이스! <laughs> 밑에 하나 떨어짐, 떨어짐. 밑으로 간다, 밑으로. 밑으로 한 팀.
저거 아니 다른 팀. 한번 그래. 어, 왓슨 개피.
지붕 필! 지붕 다운!
나이스, 맛있고.
지붕 다운! 지붕 다운! 지붕 다운!
왓슨 다운, 왓슨 다운. 어, 뭐야, 나이스.
위에, 위에, 위에! 한입 끝! 한입 끝!
끝난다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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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저크리, 저크리,
위에 딸피, 위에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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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!
저크필, 저크필, 저크필.
딸피.
하나 누워있고 그 하나 개피야. 근데 힐했을 때?
어, 로바궁. 나이스. 개꿀.
앞에 분다, 앞에 분다.
퓨즈 앞에.
해바클. 하나 다운, 하나 다운, 하나 다운.
오!
오, 가야겠는데.
깡통 쉣!
나 간다. 떨어짐 떨어짐.
이거, 이거 한 놈 짜바리 밑에 있나 보다.
야, 아래 아래. 필. 올라간다. 나?
그래서 짜바리 찾아라!
<laughs> 귀여워.
이 뿌락지 새끼 어디 있어?
아, 또 어딨어. 구질구질하게. 빨리 나와. 안 아프게 죽여줄게.
여기 있다.
어어어어.
딸피야!
오, 좀 치는데? <laughs> 아, 얘 점수 먹으려고 해.
<laughs>
<laughs> 귀여워 귀여워.
새끼 안돼 안돼 임마 새끼 안돼 나가.
우리 아주 toxic한 게 아주 좋아요.
시원하네. <laughs>
뭐 있어?
어.
잡자.
안에 있어 안에.
앞에 보인다. 내 앞에. 어, 둘, 하나. 하나 더. 하나 개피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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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땅땅땅.
나 힐 좀.
앞에 한 팀 있어. 짜, 씨.
같은 팀이야? 혼자야?
아니 다른 팀인 것 같은데?
아래 붙는 사운드 나긴 한다.
이쪽으로 안
하나 하나 더. 빼고 가는 중.
심상치 않은데?
바퀴만 찍히지 마봐 이거.
응? 이동시키면 돼.
아!
<laughs>
어 잠깐만.
<laughs> 위에 위에 있다.
나 나 피었어. 아이고. 이거 이거 큐 큐 큐 큐 큐 큐. 그 모바일 세이드 가지마.
어, 바퀴 찍는 거 막아줬어.
으아!
아싸. <laughs>
아, 이게 개핀데.
무한, 무한재생.
그, 카, 카, 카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나 퓨령 안 줄게 몸을 막아줬다잉.
<laughs>
좀요.
진짜 괴물이구나.
나 힐 없어.
<laughs>
파라 파라. 얘네 여기 밑에 있어.
세 명 다?
아니 하나는 날아가서 여기 여기 아래
밑에
하나 여기 있다.
있다.
있네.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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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시어다. 나랑 이거 잡을 사람.
뛰어?
하당?
궁궁궁궁.
와, 씨발, 탭스 보소? 와, 미친 새끼 그냥.
<laughs>
와.
하나 여기.
재간 부려?
어.
내 앞에. 뛴다 뛴다.
어, 뒤, 뒤에 하나 더 같은데? 어, 어.
필필필필필필 왼쪽.
아이고.
야. 확실한 건 뒤에 하나 더라는 거임.
안티끄 안티끄 안티끄. 확실한 건 뒤에 어나더란 거임.
하나 여기고 하나 완전 왼쪽. 나 힐해야 돼.
어, 내가 할게. 애쉬 궁 썼다.
애쉬궁 빠졌다.
애쉬 거의 그래? 포기 없네.
못 가는 중.
돌았다.
너 누웠어, 누웠어. 어, 앞에 누웠어.
나이스 나이스. 가자 가자 가자.
나 간다 앞으로.
확킬.
애쉬 커 애쉬 커. 아, 근데 미라지가 왜 이렇게 많노?
아, 넋이 나가버리겠네.
많아.
아, 버려 버려 버려. 확실 찍자.
방금 다 쓸 사람, 저도 안 쓰긴 함.
<laughs> 왜 저래?
<laughs> 뭐야?
그럼 누가 쓴다고?
퓨령 약간 배그 하다가 에펙하니까 재기발랄해졌는데?
결핍이 진짜 중요하구만, 이게.
<laughs>
하, 기타 없으니까 참.
<laughs> 야, 무섭다 무서워. 이제 좀 찍을게.
금고 가실 분, 금고 가실 분.
어우씨, 뭐야 옆에.
어 위에 있다 조민아. 위에 위에 위에.
나 빠져야 돼. 지북에 혼자인 거 같은데 빨리 잡으면은?
아, 밀, 밀어줘.
나이스.
잡았네. 어우 왜 이렇게 잘 잡아.
피도 안 달고 잡았네. 여기 여기.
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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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
다운 다운 다운. 나 이거 혼자 있는 거 잡으러 가.
아 쓰레기다.
오예, 풍선 깔았다. 예. 내가 잡을 듯 그냥.
잡아라.
잡았다. 엄매? 열 명 찍히는데?
어, 어, 와, 여기서 배틀그라운드 하고 있는데?
<laughs>
나 돼?
어 이거 진짜임. 이 새끼 분신제 연기하다가. 야 이 새끼야, 무지가 제일 무서워. 얘 다개피? 안 해?
주 돌격!
<laughs> 아니 미라지 분신 연기하다가 모르고 쐈는데 맞아.
<laughs>
<laughs> 야 이 새끼야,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은 그냥 쏜다고.
어, 팀포. 어. 얘네 아직 있고.
어 여기 있네.
램파트에 <laughs> 뉴캐슬이랑 안 돼, 저거.
저건 저건 안 되겠다. 여기 여기. 페파 개피. 페파 다운.
두 명 이상?
내려간다 여기. 나 그냥 내려간다. 나 내려간다. 나 내려간다 했다. 내려간다 했다. 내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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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왔다 왔다 왔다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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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필. 그래서 위에 새끼 녹일까? 빨리 가면 잡을 수 있을 듯.
가자.
개새끼들.
<laughs>
<laughs> 배틀그라운드는 못 참지.
드론? 드론?
어?
이건 뭐야? 형.
나이스 터, 나이스 잘 터졌다.
아직 있다, 여기? 그래?
하갑으로 저러고 있다고?
에라 모르겠다.
야, 얘네, 얘네 술도 안 들어간다?
저건 진짜 죽으면 답이 없는데?
뭔데?
아.
하나 더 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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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, 비켜.
뭐 내려갔냐 얘?
어, 내려왔어, 내려왔어.
어?
어 크립토 필이야. 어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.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. 빨리 빨리 빨리.
야!
필요가 나 살려줘.
야!
<laughs> Nice nice nice.
슈퍼히어로 랜딩!
막아줘 막아줘 막아줘.
미친, <laughs> 여기 뭐야?
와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. 우리 가야 돼 우리 가야 되는데?
이엠피?
링 오는데?
왔던 데로 가, 왔던 대로.
어 가자 가자 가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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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, 아, 방벽.
근데 크립토 안 죽었어. 크립토 안 죽었다.
내 밑에, 내 밑에, 내 밑에.
내 밑에 확인. 와 이 새끼 이 새끼 진짜 배그다. 능선 활용 뭔데? 어 이거 살린다. 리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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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바. 라로필.
와, 이 새끼 필. 와, 이거, 이거 질량이 없냐?
와 진짜 아깝다. 에 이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.
이거 이 집에 있어. 이거 잡자.
에 잡아줘야 돼. 어.
여기 세 명, 여기 세 명.
발키리 확킬. 총알 없어서 윙맨으로 바꿔야겠다.
여기 라라 그대로. 쟤네 두 팀 싸우고 여기 하나인데, 여기, 여기 밀자, 이거.
아따 아프다. 나 뺨 맞고.
이거 밀고 쟤네 보면 돼. 얘 하나야.
야, 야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아파. 아우.
두
수류탄 좀 깔게.
나간다.
명이야, 두 명이야. 나 고?
나간다.
가, 가, 가.
옆에 쏘는 중.
라라펑.
지우필.
라라너.
아 까까.
나이스.
막분대네. 부착. 야 잠깐만.
페파였어, 페파.
야, 야, 뉴캐슬 뉴캐슬.
위에, 위에, 위에.
캐슬 개피. 캐슬필. 빠짐. 나 힐해야 돼. 이거 위험하게 해서 사고 조심.
가는 중.
이거 링 온다.
와, 나, 나 로스 백인데? 뭐야?
레전드 레전드. 페바 개피.
얘네 더블 탄다, 더블 탄다, 더블 탄다.
나 로스 백. 나 튕기? <laughs> 아씨, 개 레전드네.
라필. 하하. 지생 근데 이길 듯?
어, 이겨, 이겨.
<laughs> 어, 쉬어 쉬어.
펑.
<laughs> 나이스 지지. 개웃기네. 갑자기 로스 왔어?
어, 다, 다시 들어왔어. 어, 로스 백 떴어, 방금.
브이피엔은 엑스트랙. 광고 주세요.
이거 받을만한데.